안녕하세요, 독자님들. 경재용입니다. 오늘 7월 29일 서울경제 기사 중에서요, 중요 뉴스 딱 골라서 핵심만 쉽게 정리해드릴게요. 기자님, 오늘 저희가 좀 주목해야 할 기사 어떤 건가요?
네, 안녕하세요. 흔히 최후의 피서지 이렇게 불렸던 곳 있잖아요. 여름에도 더위를 좀 피할 수 있었던 강원도 태백시. 근데 바로 오늘 오전 10시부터 이곳마저도 폭염주의보가 내려졌다는 소식입니다. 이게 참 이례적인 일이죠.
아, 태백이요. 거긴 진짜 고지대라 시원하기로 유명한데 폭염주의보라니 좀 놀랍네요. 그 기준이 어떻게 되나요?
네, 그 폭염주의보라는 게 일 최고 체감 온도가 33도 이상인 상태가 이틀 이상 계속 될 것 같다. 이럴 때 내려지거든요. 여기서 체감 온도라는 건 단순히 숫자 온도뿐만 아니라 10도 같은 걸 다 고려한 온도고요. 만약에 이게 35도 이상으로 이틀 넘게 갈 것 같으면 그때는 이제 폭염 경보가 되는 거고요.
33도요. 어휴, 평소 태백 여름 생각하면 정말 상상하기 어려운 온도네요. 기사에서는 원인을 뭐라고 분석하고 있나요?
네, 기사를 좀 보면요. 크게 두 가지 고기압 영향을 보고 있어요. 북태평양 고기압하고 또 티베트 고기압, 이 두 개가 영향을 준다는 건데요. 이 두 거대한 고기압이 한반도 상공을 그냥 동시에 콱 덮으면서 강력한 열돔 현상을 만들고 있다고 분석합니다.
열돔이요?
네, 그러니까 북태평양 고기압 때문에 날은 계속 맑아서 햇볕은 막 강하게 내리쬐고요. 거기다가 고온다습한 남동풍까지 불어오니까 전국적으로 이 찜통더위가 심해지는 거죠. 티베트 고기압도 여전히 세력을 유지하고 있고요.
아, 그러니까 뜨거운 공기 덩어리 두 개가 우리나라 위에 딱 버티고 앉아서 열기를 가두고 있다. 뭐 이런 말씀이시군요. 정말 이중고네요. 태백이 해발 650m나 되는 꽤 높은 고원 분지잖아요. 그리고 평년의 7, 8월 최고 기온이 한 26도 정도였다고 하던데 이걸 생각하면 독자님들도 하, 이번 더위가 정말 보통이 아니구나 느끼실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게 정말 핵심인데요. 평년 기준으로 보면 태백은 7월하고 8월 다 합쳐서 폭염일수가 평균 0.5일, 그러니까 거의 없었다고 봐도 되는 곳이거든요.
0.5일이요?
네. 그런데 이런 곳까지 폭염주의보가 내려졌다는 건 현재 우리나라 폭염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 그냥 단적으로 보여주는 거죠. 기사 보니까요. 지금 전국에 183개 육상 기상특보 구역이 있는데 그중 161곳에 폭염경보 그리고 20곳에 폭염주의보가 내려져 있다고 합니다.
와, 161곳 경보에 20곳 주의보. 그럼 거의 전국 대부분이네요. 혹시 예외인 곳도 있나요?
정말 딱 한 군데 빼고요. 제주도 한라산 일대. 거기를 제외하고는 모든 지역에 폭염특보가 내려진 상태라고 해요.
세상에.
네, 그야말로 그냥 전국에 팔팔 끓고 있다. 이렇게 봐야죠.
아휴, 듣기만 해도 진짜 숨 막히네요. 전문가들은 앞으로 날씨를 좀 어떻게 보고 있나요? 이 더위가 언제쯤 좀 꺾일까요?
기사에 나온 전문가들 의견을 종합해 보면요. 일단 태백까지 폭염특보가 확대된 것 자체가 굉장히 이례적이다. 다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좀 안타깝지만 당분간은 이 전국적인 무더위가 계속될 걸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뭐 뚜렷하게 비 소식이 있다거나 기압계에 큰 변화가 없는 한은 이 폭염 기세가 쉽게 꺾이진 않을 거다 이런 예측이 나오고 있어요.
그렇군요. 최후의 피서지마저 이렇게 더위에 점령당했다는 소식이 참 안타깝기도 하고요. 이런 이례적인 기상현상이 앞으로 우리 생활에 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또 우리는 어떻게 대비해야 할지 좀 고민하게 만드는 뉴스 같습니다. 지금까지 전국적인 폭염 확산과 또 이례적인 태백 지역 폭염주의보 발령 소식에 대해 다뤄봤습니다. 다음에도 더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 경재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